됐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럼 가장 먼저 국민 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앞쪽에 대한민국 국기와 아체 태극기가, 아체 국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을 향해서 다 함께 국기대 경례! 바로 애국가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다음은 세계문화교류재단 총재인 우리 황영진 총재의 인사말 및 VIP 소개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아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선 VIP 소개를 하기 전에 또 여기 VVIP로 참석하신 우리 아체 국왕을 위해서 아체에 대해서 잠시 여러분들이 뭐 공부를 얼마나 하시는지 모르지만 잠시만 길지 않은 시간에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우선 첫째, 우리나라 국기가 한 몇 년쯤 됐을까요? 뭐 태조 이성계부터 시작을 하지는 않았으니까 조선 말부터 시작한다 할지라도 약 한 150년을 넘 초과하지는 않을 겁니다. 그죠? 교장 선생님 아까 계시던데 맞나요? <laughs> 태극기를 200년 이상 됐다고 할 수는 없잖아요.
예, 맞습니다.
근데 옆에 있는 아체 국기는 500년 됐습니다. 저 500년이 됐다는 것은 역사가 있다는 얘기겠죠. 물론 우리나라도 한때 광개토왕을 통해서 저 만주벌판을 호령하던 그런 번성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체는 그 이전에 이슬람 최초의 왕국이었어요. 하지만 우리가 1945년 8월 15일 날 독립을 했듯이 인도네시아 역시도 1945년 8월 17일 날 독립을 합니다. 독립을 할 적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친 부족이 아체 부족이라 해가지고 초대 대통령이 약속을 합니다. 너네들은 반드시 독립을 시켜주겠노라고. 그런데 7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약속은 지켜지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약속이 지켜지지 않자 80년대 후반기에 주정부를 상대로 전쟁을 선포를 합니다. 그것을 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한 십몇 년 동안을 갖다가 이제 주정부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주정부 쪽에서 보면 반군이겠지만 이쪽에서는 독립을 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약속을 이행을 하라는 것이거든요. 결국 독립을 하겠다는 말과 똑같겠지만은 그러던 와중에 수천 명이 학살을 당했고요. 그러던 와중에 2004년도에 재앙이 하나 더 다가오죠. 뭘까요? 쓰나미입니다. 2004년도 12월 달에 쓰나미가 인도네시아 전역을 덮쳐서 40만 명이 하루아침에 물속에 잠깁니다. 그 중에 26만 명이 집중적으로 희생을 당한 곳이 바로 아체고요. 그 아체에서도 수도인 반다아체에 집중적으로다가 희생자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도 아체, 반다아체에 가면은 쓰나미 공원이 있고 쓰나미 박물관이 있는데 그 쓰나미 공원에는 이 건물보다 더 큰 배가 하나 있거든요. 그 배 밑에는 아직도 수백 구의 또는 몇 구인지도 모르는 그런 시체가 아직도 시신이 발굴하지 않은 채 그대로 자갈을 덮고 그 위에다가 공원을 설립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아픔이 하나 있는데요. 그것을 갖다 계기로 2005년도에 주정부하고 평화협정을 맺습니다. 앞으로 너희들이 원하는 대로 다 해줄게. 어? 그 대신 지금 현재로서는 군사권과 외교권만 없는 모든 국가로서의 기반은 다 갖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공식 명칭은 인도네시아 특별자치주라고 합니다. 작년 9월 13일 날 저 아체 국기를 인도네시아 대통령과 여기 있는 투앙쿠 무하마드가 서명을 해서 국기 게양식을 공식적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에 매제, 자기 여동생의 남편이죠. 현직 공군 3스타가 아마 올해 4스타를 달면은 참모총장이 돼서 평화적인 방법으로 다 독립을 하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기대를 하는 것이 3년에서 5년 사이에는 반드시 독립이 되기를 기원해 봅니다. 그래서 제가 소개를 하기 전에 먼저 여러분들한테 아체에 대해서 잠시 소개를 올리는 것은 이 자리를 빌어서 여러분들 가슴 속에 아체라는 것을 잠시 씨앗을 한번 심어드리고 싶은 그런 생각에서 아체를 소개를 했습니다. 우리도 독립을 위해서 물론 이제 일본의 패망으로 인한 결정적인 증거가 우리가 독립을 할 수 있는 적이 되지만 그 전에 미국에서 또는 상해에서 만주에서 수많은 곳에서 우리가 지하 활동을 하고 도시락도 던지고 별짓 다 했지 않습니까? 이들 역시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현재에서는 물론 미국의 승인이 있어야 되겠지만은 머지않은 날에 반드시 평화적인 방법으로다가 독립이 되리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여러분 역시도 마음속으로 조금씩 도와주신다면 여러분들한테 앞으로 많은 제 선물을 드릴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선 여기서 멀리서 찾아오신 두 분을 갖다가 먼저 소개를 드릴까 합니다. 인도네시아 아체 특별자치주 투안쿠 무함마드라고 합니다. 무하마드 아니 무함마드예요. 우리 국왕 소개를 합니다. 우리 그 아체 관련해서 이제 두 군데의 총영사관이 지정이 되어 있는데요. 하나는 한국에는 이제 제가 총영사를 맡고 있고, 말레이시아에서 아체 총영사를 맡고 있는 우리 사이폴 총영사님을 소개합니다. 또 10여 년 동안 휘타구라는 운동을 갖다가 참 개발을 하고 창시를 하고 개발을 해서 오늘날까지 이 자리를 만들게 한 우리 김형석회장 소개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다가 마켓을 하는 운동과 도복을 입고 하는 운동은 무엇이든지 자신 있습니다. 그런데 축구와 배구 등등이 종주국은 있어도 창시장은 없듯이, 그래도 우리나라에서 뭐 자그마한 도토리만한 키에 그런 원래는 이제 검도 무술 무예인이거든요. 근데 휘타구라는 운동을 갖다가 이제 창시를 해서 어느 날 갑자기 저를 찾아와서 좀 도와주겠노라고 이제 도와달라고 이제 얘기를 하기에 제가 며칠 동안 검토를 하다가, 아, 이것은 반드시 국제적인 어떤 교류를 통해서 우리나라는 대한체육회를 가는 길이 굉장히 험하고 참 멀기도 멉니다. 제가 그 개인적으로 합기도를 50년 운동을 했는데요. 합기도 9단, 태권도 9단입니다. 그런데 합기도가 아직도 대한체육회를 가지 못하는 이유가 참 험난합니다, 길이. 근데 거꾸로 국제적으로다가 갈라해도 일본에 아이키도가 있어가지고 또 장벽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합기도를 갖다 한문으로 써놓으면은 아이키도, 일본인들은 아이키도라고 표현을 하고요. 우리는 합기도라고 표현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한문만 안 쓰면 모르는 게 없거든요, 사실은. 근데 어쨌든 아이키도와의 어떤 그 대립관계에 있어서 참 애로사항이 많다는 걸 알고, 제가 최근 6년 동안 32개국을 다니면서 이 모든 나라들에 대한 교류를 갖다가 해놨기 때문에 여기다 숟가락 하나 얹으면 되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휘타구를 국제적으로다가 우리가 시합을 갖고 이렇게 했을 때 좀 더 빠르게 대한체육회에 진입할 수 있고 아시안게임을 진입할 수 있는 그런 길이 모색될 수도 있다는 생각에서 제가 총재를 수락을 했고요. 앞으로 우리 휘타구가 전 세계적으로 발돋움하는 데 있어서 오늘이 좀 시발점이 됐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서 소개를 드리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 세계국무원이라는 그 단체가 2018년도에 시작이 됐는데요. 우리나라에는 그 무예단체가 한 500개쯤 있습니다. 사단법인이. 그 중에 무예단체가 태권도, 합기도, 검도 다 틀어져 저도 한 열 몇 가지 쉬다 보면 또 뭐가 있지 했는데 한 100가지 정도 있습니다. 그 100가지 무예단체를 운영하기 위해서 사단법인으로도 설립된 단체가 한 500개 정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 중에 각 단체별로다가 다 단증을 발행을 하고 나름대로다가 뭐 전쟁을 치르고 있는데요. 우리 세계 국무원이라는 전 세계 모든 단증을 발행할 수 있고 또는 한글 홍보와 또는 그 모든 문화활동을 갖다 할 수 있는 새로운 법인을 하나 작년에 이제 설립이 돼서 회장으로다가 취임한 우리 최승훈 회장님 소개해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또한 뭐 개인적으로는 친구지만은 그 우리 김영대 탤런트가 KBS 탤런트, 여러분들은 뭐 대하 드라마를 통해서 또는 그 대조영을 통해서 뭐 등등 많은 사극을 봤을 겁니다. 그때 당시에는 뭐 다 이게 수염을 붙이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잘 몰라볼 수도 있습니다만 유명한 나름대로 알아주는 그런 그 중요한 탤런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김영대 탤런트 소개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다음은 우리 고진명 탤런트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이 두 분은 앞으로 우리 휘타구를 위해서 또는 세계 공무원을 위해서 많은 홍보 활동을 해주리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또 뜻밖의 오늘 또 같이 한 자리에 대전 서구, 대전하면 또 제가 뭐 우리 처갓집이 거기에 있고 우리 친구들이 많이 있는 곳인데 대전 서구의회 현직 김창관 의장님 참석해 주셨네요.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은 대전 서구체육회 초대 회장님을 지내신 우리 김유광 전 교장 선생님 참석해 주신데 대한기도의 합기도 무술협회 우리 그 조영춘 이사 모든 학교도 9단인데 저한테 치여가지고 맨날 그냥 저도 내일 모레면 60인데 맨날 무슨 뭐 꼬박 마냥 고생만 해서 이 자리를 빌어서 고맙고 미안하다는 말을 전하고 싶네요. 우리 김민호 연수원장은 미국에서 또 운동을 잘하고 있는데 돈도 많이 벌고 있거든요. 근데 저한테 꼬임에 당해가지고 너 여기 와서 이거 운영해라 라고 불렀더니만 냉큼 왔는데 잘한 건지 못한 건지 저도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우리 김민호 연수원장님 소개합니다. 오늘 사회를 보는 리차드 백은 태국에서 체육관을 하고 있었는데요. 또 제가 오랜다고 또 바보 또 냉큼 다녀온 우리 리차드 백 소개합니다. 이렇듯 여기에 계신 참석자 모든 분들이 뭐 집으로 돌아가면 다 가장이고 또는 그 회사로 돌아가면 다 대단한 분들이라는 걸 잘 압니다만 일일이 다 소개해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를 바라고 정말로다가 오늘 우리가 작지만은 이렇게 그 뭐랄까 적은 인원수이지만은 여기 모인 30명이 3만 명, 300만 명 같은 그런 시너지 효과를 발휘해서 우리 휘타구가 세계로 나아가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디딤돌이 될 것이고 우리 투앙코 국왕을 비롯해서 저는 최대한 서포트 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세계문화교류재단 황영진 총재의 인사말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네. 네, 조금 지루했다면 다시 한번 이해해 주시고요. 제 생각에 뭐 그리 다 지루하진 않았습니다. 네, 계속해서 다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멀리서 오셨네요. 큰 박수.